안녕하세요. 아름다움을 디자인하는 닥터 디자이너 의원 구미점 박동찬.
이주환 원장입니다. 원장님, 피부과 시술 중에 통증이 좀 있는 시술들이 있잖아요. 아픈 시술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제가 보기에는 남자분들 턱 인중 제모나 바디 인모드 같은 시술들이 되게 아프죠.
아, 인정합니다.
그리고 스킨 보톡스나 리쥬란, 쥬베룩 같은 스킨부스터 주사가 엄청 아픕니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스킨부스터 시술 시에도 상당한 통증을 호소하십니다. 그러면 원장님, 원장님께서는 스킨부스터나 스킨보톡스 경험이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그 엑소좀이나 필로르가까지는 하겠는데요. 솔직히 리쥬란은 하고는 싶은데 너무 아파서 저도 자신은 없어요.
아, 그렇군요. 그럼 스킨부스터가 어떤 건지 구체적으로 설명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스킨부스터란 피부를 확 좋아지게 하는 촉진 주사 시술을 의미합니다. 피부에 필요한 영양소와 성분을 피부에 직접 주입하여 피부 재생, 피부 톤, 피부 결, 잔주름에 효과가 높은 시술입니다. 대표적인 스킨부스터 시술로는 리쥬란, 쥬베룩, 피디알엔, 연어주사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스킨부스터는 주로 하이쿡스 주사 방식이나 손주사 방식으로 시술되는데요. 피부에 좋긴 한데 시술 중 너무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스킨부스터 시술 중 통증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버리기 위한 프로젝트, 바로 무통 수면 스킨부스터입니다.
무통 수면 스킨부스터입니다.
피부에 직접 영양을 공급하고 피부 재생을 돕는 스킨부스터를 통증 없이 편안하게 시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닥터 디자이너 구미점에서는 안전하고 편안한 시술을 위한 무통 수면 스킨부스터 시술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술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나요?
먼저 미리 저희 병원에 방문하셔서 필요한 시술에 대해 상담을 받게 되시고, 수면 내시경 검사와 마찬가지로 수면 및 진정에 대한 동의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고객님께서는 시술 전날 자정부터 금식을 하시고 시술 당일 오전에 예약된 시간에 병원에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술 과정은 내시경 검사 때와 같이 수면 진정제가 투여되고 통상 이십 분 이내에 시술을 마치게 됩니다. 너무나 안전한 시술이지만 저희 병원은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각종 모니터와 응급 장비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또한 저희 의료진은 대한응급의학회, 대한심폐소생협회에서 발급되는 전문 자격을 갖추고 있어 안심하고 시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 수면 무통 스킨부스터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체험해 볼까요?
누가요?
아, 제가요? 그럼 제가 직접 수면 스킨부스터 시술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진짜 안 아픈 거 맞죠?
한번 믿어보세요.
이제 시작하는 건가요?
네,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음,
안전감시를 위한 모니터가 이렇게 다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응급상황 발생했을 때 우리가 적절한 처치를 할 수 있는 응급장비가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믿어볼게요.
혈관을 통해서 이제 수면 마취제가 주입이 될 겁니다. 자, 이제 졸리실 겁니다. 자, 시작합니다. 시술. 리쥬란 힐러 사 씨씨 스킨부스터 시술을 마쳤습니다. 가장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는 리쥬란 힐러, 하지만 통증이 심해서 두려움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구미점에서는 정맥 마취 수면하에 스킨부스터 시술이 이루어졌고 채 십 분이 되지 않아 시술이 마쳤습니다. 최근에 스킨부스터 시술들이 수면 마취하에 여러 병원에서 시행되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닥터 디자이너 구미점에서도 통증에 대한 두려움 없이 시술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원장님, 좀 어떠셨어요? 뭐 통증이 많이 심했나요?
벌써 끝났어요?
예, 벌써 끝났습니다.
어, 완전 통증도 없고 기억도 <laughs> 하나도 안 나요. 아, 근데 직접 받아보니까 너무 좋은데요? 그럼 이거는 한 얼마 주기로 하면 될까요?
수면 무통으로 스킨부스터 시술 시에는 일 회 용량의 통상의 두 배 이상으로 충분히 시술되고 있습니다. 삼 개월에 한 번씩 꾸준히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킨부스터 효과는 너무 좋은데 통증으로 망설여지는 분이 있다면 이제는 고민하지 말고 닥터 디자이너 구미점에서 무통 수면 받으시고 아름다움을 디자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무통 수면 스킨부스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상 닥터 디자이너 구미점의 이주환,
박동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